침묵의 살인자 당뇨병. 여섯 명 중 한 명이 당뇨 환자 예방 비법 열 가지. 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한민국 국민들의 건강을 위협하는 아주 무서운 질병, 바로 당뇨병입니다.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리는 당뇨병에서 벗어나는 방법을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침묵의 살인자 당뇨병은 생활습관병이다. 당뇨병은 한번 발병하면 완치가 어렵고 꾸준히 관리해야 하는 만성질환입니다. 자칫 잘못하면 심각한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도 있어서 발병 전에 예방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의 일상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당뇨병 예방 열 가지 황금 수칙을 가져왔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채널 고정해주세요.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당뇨병 환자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 우리나라, 혹시 그 심각성을 알고 계셨나요? 질병관리청 발표에 따르면 삼십 세 이상 성인 여섯 명 중 한 명이 당뇨병을 앓고 있다고 합니다. 놀라운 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당뇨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많다는 거죠. 이렇게 소리 없이 찾아와 우리 몸을 병들게 하는 당뇨병. 과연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당뇨병을 예방하는 열 가지 핵심 수칙을 하나하나 살펴보시죠. 첫 번째 황금 수칙은 바로 균형 잡힌 식단 유지와 식사량 조절입니다. 건강한 식단이라고 해서 특정 음식만 고집할 필요는 없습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적절한 비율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가장 중요한 건 적당량을 먹는 습관입니다. 과도한 설탕 섭취는 피하고 흰쌀밥보다는 현미나 잡곡 같은 복합 탄수화물을 선택하는 게 혈당 관리에 훨씬 유리합니다. 음료수 대신 물을 마시는 습관도 중요하고 식사 전 물 한 컵을 마시면 포만감을 줘서 과식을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기억하세요. 간식은 과일이나 견과류 등으로 대체해 혈당 급증을 막는 센스. 두 번째 수칙은 식이섬유 섭취 늘리기입니다. 식이섬유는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것을 막아주는 마법 같은 역할을 합니다. 소화를 늦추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서 과식을 예방하는 데도 아주 큰 도움이 되죠. 브로콜리, 양배추, 시금치 같은 채소와 다시마 같은 해조류, 그리고 현미나 보리 같은 통곡물에 식이섬유가 풍부하니 밥상에 자주 올려주세요. 식사할 때 식이섬유가 많은 채소를 먼저 먹는 거꾸로 식사법은 혈당 스파이크를 막는 데 아주 효과적이니까 꼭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건강한 지방 섭취입니다. 가끔 지방 섭취를 아예 피하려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지방은 우리 몸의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중요한 건 어떤 지방을 먹느냐입니다. 등푸른 생선에 풍부한 오메가쓰리 지방산, 아보카도, 견과류, 올리브오일 등에 있는 건강한 지방을 충분히 섭취하면 심혈관 건강을 지키고 인슐린 저항성 개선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반면 삼겹살 같은 포화지방이나 가공식품의 많은 트랜스지방은 줄여야겠죠? 튀김 요리보다는 찜이나 구이 위주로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번째, 건강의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바로 규칙적인 운동 습관입니다. 운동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근육을 강화해 인슐린의 기능을 효율적으로 만들어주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체지방을 감소시켜 혈당 조절 능력을 높여주죠. 일주일에 삼 회 이상 한 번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하는 것을 목표로 삼아보세요. 꼭 헬스장에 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꾸준한 걷기나 동네 뒷산을 오르는 가벼운 활동부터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운동은 스트레스 해소에도 탁월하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다섯 번째 수칙은 적정 체중 유지입니다. 비만, 특히 복부 비만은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당뇨병 발생 위험을 크게 증가시키는 주범입니다. 뱃속에 지방이 쌓이면 인슐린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게 만들거든요. 자신의 키에 맞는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식이요법과 운동을 통해 체중을 관리하고 건강한 비엠아이와 허리둘레를 유지하는 것이 당뇨병 예방의 가장 핵심적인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무리한 다이어트보다는 꾸준하고 건강한 체중 감량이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여섯 번째는 금연입니다. 흡연은 췌장 기능을 떨어뜨리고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당뇨병 발생 위험을 무려 두 배 이상 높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당뇨병에 걸린 후에도 심혈관 질환 등 각종 합병증을 더욱 악화시키는 주범이기도 하죠. 당뇨병 예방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을 위해서라도 금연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지금 바로 담배를 멀리하고 금연을 실천해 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위한 가장 확실한 투자입니다. 일곱 번째는 절주입니다. 회식, 모임 등 술자리 많으시죠? 과도한 음주는 췌장에 큰 부담을 주고 혈당 조절에 혼란을 주며 복부 비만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남성은 하루 두 잔 이하, 여성은 한 잔 이하로 음주량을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당뇨병 예방에 있어서는 가급적이면 금주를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는 것을 명심해 주세요. 부득이하게 술을 마셔야 할 때는 도수가 낮은 술을 선택하고 안주는 기름이 적은 고기와 채소 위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덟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코르티솔과 같은 호르몬 분비를 촉진해서 혈당 수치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호르몬들은 인슐린의 작용을 방해하기도 하는데요. 충분한 휴식, 규칙적인 명상, 요가, 산책, 좋아하는 음악 감상, 취미 활동 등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 심신을 안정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신적인 건강 또한 혈당 관리와 당뇨병 예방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아홉 번째는 충분한 수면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잠을 줄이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수면 부족은 호르몬 균형을 깨뜨리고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당뇨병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하루 일곱, 여덟 시간의 규칙적이고 질 좋은 수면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잠들기 전 스마트폰 사용을 자제하고 침실 환경을 어둡고 조용하게 유지해서 편안한 수면 환경을 조성해 보세요. 숙면은 몸과 마음을 회복시키는 최고의 약입니다. 마지막 열 번째, 하지만 절대 소홀히 해서는 안 되는 수칙입니다. 바로 정기적인 건강검진 및 조기 발견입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당뇨병의 위험 요소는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기적으로 혈당 수치와 당화혈색소 수치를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가족력이 있거나 당뇨병 전 단계로 진단받았다면 더 적극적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조기에 발견하면 약물 치료 없이도 생활습관 개선만으로 충분히 정상 혈당으로 돌아올 수 있으니 주저하지 말고 전문가와 상담해서 자신에게 맞는 맞춤형 관리법을 찾아보세요. 자, 지금까지 당뇨병 예방을 위한 열 가지 황금 수칙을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이 모든 수칙들이 거창하고 어려운 것은 아닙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모여 우리 몸을 건강하게 지키고 무서운 당뇨병으로부터 자유로운 삶을 선물할 것입니다. 늙으면 다 그렇지라는 생각 대신 노력하면 충분히 건강할 수 있다 라는 자신감을 가지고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과 여러분의 소중한 사람들의 건강한 삶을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욱 유익한 건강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건강한 정보를 전해드리는 yoonsunpidi였습니다. 감사합니다.